와! 아기상어 두근두근 룰렛 게임을 사봤습니다. 바닷속 친구 8종이 들어있고요. 베이비 샤크 나와라 야! 주인공은 바로 짜잔! 와! 베이비 상어가 나왔습니다. 스티커를 다 붙였습니다. Baby shark 찌르르 찌르 mommy shark 찌르르 찌르 daddy shark 찌르르 찌르 grandma grandpa let's go hunt 찌르르 찌르. 룰렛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누가 벌칙이 걸릴까요? 베이비 샤크. 아, 깜짝이야. 베이비 샤크 벌칙! 저금통으로도 활용을 해봅니다. 바이바이. 짜잔! 먹지마! 랜덤 지우개를 사봤습니다. 어떤 음식이 담겨 있을까요? 먹지마 1, 먹지마 2, 먹지마 3, 먹지마 4. 먹지마 1번부터 나와라 얍! 짜잔! 젓가락통이 나왔습니다. 젓가락이 4개니까 4인분이 나와야 됩니다. 먹지마 2번! 짜잔! 소시지 핫도그가 나왔습니다. 3번 먹지마 고! 짜잔! 샌드위치가 나왔습니다. 토마토 2개랑 양상추밖에 없는 샌드위치. 4번 먹지마 가보겠습니다. 4번은 바로 짜잔! 와! 만두가 나왔습니다. 얘는 김치만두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김치만두만 먹어요. 자, 그럼 식사를 해보겠습니다. 소시지 핫도그, 샌드위치, 만두, 뿅 뿅 뿅 뿅 뿅. 식사 끝. 바이바이. 잠실에 갔다가 반다이 가차폰 샵이 있어서 뽑기를 해봤습니다. 짜잔! 추억의 카드캡터 체리! 어느 것을 먼저 열어볼까요? 짜잔! 케로입니다. 나 케로라고. 퀄리티가 좋다고 소문나는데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헤헤, 나 귀엽냐고. 두 번째, let's go! 짜잔! 체리가 나왔습니다. 나야, 체리라고. 지수가 예쁜 코스튬을 만들어줬나 봅니다. 이렇게 휴대폰 충전기에 꽂아주는 거더라고요. 예, 파도 타기다. 체리, 어서 크로우 카드를 잡아야 돼. 알겠어, 캐로. 너의 본 모습으로 돌아갈 것을 명한다. 크로우 카드. 뿅. 바이바이. 짜잔! 킨더조이 슈퍼윙스 버전이 나와서 사봤습니다. 맛있는 초콜릿 일단 먹을 거야. 짜잔! 이거 뭐야? 슈퍼윙스 피규어 4개랑 요렇게 방패처럼 생긴 딱지가 들어있나 봅니다. 딱지를 조립해서 물이 실리콘에 닿으면 사물에 붙일 수 있나 봐요. 세워놓거나 붙이거나. 두 번째, 이번엔 피규어 나와라! 골든보이가 나왔습니다.
짜잔! 다리만 움직일 수 있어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댄스 댄스. 바이바이.
산리오.
멍멍 대행진 3개를 사봤습니다. 멍멍이라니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짜잔! 폼폼 멍멍이가 나왔습니다. 종류는 이렇게 5가지가 있나봐요. 키티멍, 푸린멍, 멜로디멍, 시나모멍, 쿠로미멍, 푸린멍, 멍멍멍멍멍멍멍멍. 반갑다 멍. 두 번째. 아! 너무하다 멍. 내가 선배다 멍. 깨갱. 핑크색. 짜잔! 세 번째는 멜로디 멍이 나왔습니다. My melody. 빵빵. 모두 집합! 산리오 멍멍 대행진을 시작하겠다. 모두 차렷! 멍멍! 멍! 앞으로 갓! 산리오! 멍멍! 바이바이! 짱구는 못 말려 스피너즈 빙글빙글 스핀 액션을 사보았습니다. 15가지 종류가 있대요. 짜잔! 훈이 나왔습니다. 젤리도 들어있습니다. 훈이 간다. 자석 그림이 있는 거 보니까 뭔가 자석으로 인해서 돌아가는 것 같아요. 2개 더 사봐야겠다 진짜. 짜잔! 편의점 가서 2개를 더 사왔습니다. 오늘 이 녀석들을 꼭 정복하고야 말겠다. 짜잔! 얘 너무 귀여워. 나물뱀입니다. 짜잔! 펭수? 팽돌이가 나왔습니다. 얘는 훈이고 얘는 포켓몬이네. 글자만 보고 사옴. 자, 이제 얘네들을 붙이면 돌아가는 겁니다. 가라 훈이! 따단! 따단! 응? 뭐야? 이 자석 모양은 그냥 얘네끼리 붙는다는 뜻이었나 봐요. 나물뱀이, 훈이, 팽돌이와의 대결. 과연 승자는? 팽돌이 우승! 바이바이!